매일 아침 6분 투자로 인생을 바꾸는 방법. 2. 1분간 다짐하기. 매일 잠들기 전 자신이 가진 무한한 잠재력은 무엇인지, 가장 중요한 목적과 이를 이루기 위해 내일 취해야 할 행동들은 무엇인지 적어두자. 그리고 하루 1분 동안 미리 적어두었던 종이를 꺼내 읽어보자. 자신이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 일깨워주는 글을 읽으면 동기부여가 되며 오늘 하루를 보다 활기차게 살 수 있게 하는 열정과 에너지가 생긴다. 2. 1분간 침묵하기. 아침에 조금 더 자기 위해 알람 버튼을 끄는 대신 1분 동안 침묵의 시간을 가져라. 바로 앉아 마음을 가라앉히고 깊게 숨을 내쉬어라. 마음을 다듬어 최적의 상태로 만들기 위함이다. 명상을 해도 좋고 감사의 기도를 하거나 머릿속으로 오늘의 계획을 정리해도 좋다. 눈을 감고 1분 동안 조용히 앉아있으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몸의 긴장이 풀리면서 스트레스가 녹아내린다. 또한 보다 뚜렷하게 하루의 목적과 방향을 알게 해준다. 3. 1분간 그려보기. 눈을 감고 목적지에 도달하면 어떤 모습일지 어떤 느낌일지 상상해보자. 자신의 이상적인 비전을 시각화하면 이를 성취할 수 있다는 믿음이 강해지고 실현하고자 하는 욕구가 높아진다. 4. 1분간 운동하기. 일어나서 몸을 60초 동안 움직여라. 1분은 두뇌로 보내지는 혈액과 산소의 양을 높이기에 충분한 시간이다. 윗몸 일으키기, 팔굽혀 펴기 등 무엇이든 좋다. 1분 동안 간단한 운동을 통해 심장 박동수를 높이는 것은 하루를 위한 에너지를 발생시키고 활동력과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된다. 5. 1분간 독서하기. 자기개발과 관련된 책이나 뉴스 등 긍정적인 내용이 담긴 것이라면 무엇이든 좋다. 1분이면 한두 페이지를 읽기에 충분한 시간이다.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어 그날 하루에 적용시켜 보도록 하자. 이 사소한 습관은 당신의 관계 또는 업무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 보다 잘 생각하고 잘 느끼고 더 잘 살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찾으려 노력해보자. 6. 1분간 적어보기. 종이를 한 장 꺼내서 1분 동안 감사한 것, 자랑할 것, 당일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을 1에서 3개 정도 써보자. 그렇게 하면 행동 하나하나에 대한 명확한 동기를 찾을 수 있을 것이다. 미라클 모닝 중.